자, 이재명은 지금이 인생에서 제일 힘든 시기라고 법정에 갇히게 생겼다. 그러니까 지금 당대표로 제일 최상의 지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법정을 한 주일에 몇 번씩 다니다 보니까 돌아버리겠는 거죠. 법정에 가 있을 때는 이랬다가 당대표 해가지고 최고위원회의하고 막 이럴 때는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오르락내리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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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이 정신 상태가 멀쩡한 사람 같으면 못 버텨요. 워낙 희한한 사람이니까 저걸 하고 있는 거지. 그러나 이 법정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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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가면 갈수록 이제 구형의 시간, 선고의 시간으로 가까이 다가가면 갈수록 이 맛이 가거든요. 맛이 가요. 맛이 갑니다. 9월, 10월 지금 본인은 이제 부인하고 싶겠지만 8월, 9월, 10월, 11월 이제 가을이 찬바람이 불면 불수록 이제 하나하나씩 일단 자기 와이프 선고부터 9월 말에 하나씩 있을 거고, 와이프는 뭐 300만 원 구형했으니까 뭐 150이든 200이든 나올 테고, 그러면 그건 뭐 항소 안 한다고 치더라도 일단 와이프부터 공직선거법으로 150만 원, 200만 원 받은 상태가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본인도 일단 본인과 와이프가 계속 법정을 왔다 갔다 하는 것 자체가 이 국민들한테 주는 이미지가 죄수 부부 아니에요. 피고인 부부. 매일 일주일에 4번씩 두드려 맞다 보면 잔펀치로 계속, 그리고 검사들, 뭐 판사들, 이 계속 잔펀치를 날리거든요. 그러니까 앉아서 듣고 있으면 맛이 가요. 내상을 입을 수밖에 없어. 피고인 피고인 해가면서 이제 막 들들들들 볶아대니까 권투 선수나 유도 선수나 미식축구 선수들이 파킨슨병 걸리고 보호대 차고 있으면 절대 뭐 안 다칠 것 같지만 골병 들어요. 이 깡통 안에다 두부를 넣고 깡통을 땅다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 하면 두부가 모양은 안 깨져도 상해서 먹을 수가 없게 됩니다. 조지 포먼도 알리 잽에 녹았어요. 지금 그러고 있는 거죠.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네, 저런 것까지 보여드리면 안 되겠지만 참 저렇다는 거예요. 뇌가 사실 두부랑 제일 비슷하거든요. 두부가 뇌랑 비슷한 거죠. 두부가 뇌랑 비슷한 건데, 이화영은 1.81, 송영길, 김용은 1.41에 한 번씩 변호인 접견을 하고 있다. 왜냐? 심심하거든요. 안에 있으면 되게 할 일 없고 심심한, 다 독실에 있는데 독실에서 하루 종일 뭐 하겠어요. 그러니까 변호인 접견으로 나와서 변호인 기다리면서 거기 앉아있고, 그러면 앉아서 옆에 있는 사람들하고 좀 얘기 좀 하고, 그리고 변호인 만나서 한두 시간 얘기하고 다시 들어가서 이렇게, 그리고 운동하고 요렇게 해서 하루 일정을 떼어나가는 게 그게 중요하니까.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은 이 변호사를 누가 대줄 거냐? 변호사는 이거 돈 안 받고 이거 가겠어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집사 변호사라고 하더라도 하루 저거 접견하러 가는데 100만 원씩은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틀에 한 번? 한 달에 15번인데 한 달에 1,500만 원이야. 변호사 비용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돈이 자기가 내겠냐 이거죠. 자, 이 부친 상중인데도 이재명을 기소한 검사, 대북 송금으로 기소한 부장검사를 고발을 했습니다. 참, 공수처에다가 이거 뭐라고 얘기했냐면, 네, 이게 딱 맞아요. 사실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검사가 피고인을 고소하면, 피의자를 기소하면 이 피의자는 검사를 허위사실로 기소했다고 하면서 다시 고발을 해. 다시 고소를 해. 그런 사람도 있거든요. 아주 아주 그냥 가장 하질의 민원인이라고 하는데, 그 얘기를 지금 하는 어떤 업무를 마치고 빈소를 찾은 한 차장검사는 이 부장검사가 수원지검 형사육부의 서현옥 부장검사인데, 이 서현옥 부장검사가 지금 부친이 별세해서 상중이라는 건데, 상중인 서현옥 부장검사를 공소장을 허위로 작성했다 그래가지고 공수처에다가 고발을 했는데, 기소를 했다는 이유로 검사를 고발하는 행태는 진상 민원인들이나 하는 짓이다. 게다가 상중에 있는 사람을 고발하는 것은 최소한의 예의가 있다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 민주당이 지금 제정신이 아닌 거죠. 아니, 그거 어차피 고발할 거라면 그 좀 상황 봐가면서 고발을 해야지. 지금 부친상 당해가지고 상중에 있는 사람을 그걸 고발을 해? 이재명 기소했다고? 그걸 민주당이 나서서. 이게 이재명이 이걸로 만일에 이 재판에서 구속되면 민주당 간판 내려야 돼요. 이렇게 되면. 자기네가 허위사고 해가지고 공수처에다 고발까지 했으니까, 이재명에 대한 기소가 허위라고 해가지고 공수처에 고발까지 했으니까 민주당 자체가 간판을 내려야 돼. 이렇게 되면.